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8장 공부 오늘 처음 시작하실 차례입니다. 8장 공부도 굉장히 길어요. 총 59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절수에 비해서 단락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요. 7절에 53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11절, 지금 8장 11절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부분은 사본상 굉장히 말이 많은 부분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정확한 사본들에 의하면은 이 이야기는 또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학자들의 말도 있고요. 정확한 위치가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7장 52절부터 시작되는 내용이 아니었었다. 누가복음 21장 38절 뒤에 있어야 되는 부분이다. 또 요한복음 맨 마지막에 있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그 위치도 굉장히 분분하고 요한의 친필이 아니다. 뭐 구전적으로 떠돌던 이야기다. 뭐 등등 요한복음의 순정 부분이 아니다. 뭐 이렇게 지금 굉장히 학자들 간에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니 뭐 제가 감히 뭐 이것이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고 이렇게 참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만 들어두시고 우리는 일단 8장 공부부터 시작하실 겁니다. 자, 나올 때마다 또 한번 읽어드려요. 자, 요하네노 후쿠인쇼 요한복음 신가이야쿠 2017 다이 하쇼 제8장 말씀입니다. 첫 번째 단락이 음행 중에 잡혀온 여자가 용서받다라고 하는 내용 가지고 첫 번째 단락 11절까지 내용 들어가시겠습니다. 1節 1절 공부 들어가시죠. 첫 번째 내용입니다. イエスはオリーブ山に行かれた. 자, 오리브야마, 올리브산입니다. 자, 감람산이죠. 行く 아단 플러스 れる 존경으로 처리합니다. 2절까지 같이 나가보도록 할게요. そして 그리고 접속사 朝早く 아침 일찍 イエスは再び再び 거듭 거듭 다시 재차 예수님께서는 다시 宮に入られた. 자, 기본형은 入る 들어가다 라고 하는 동사인데 이 동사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생긴 모양은 2그룹 같이 보이지만요. 이거 동사 2그룹 아닙니다. 1그룹 5단 활용 예외 동사입니다. 그래서 る를 떼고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る라고 하는 어미를 아단으로 바꿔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인 겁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들어가셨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人々は皆 사람들은 모두 みもとに寄ってきた. 자, 寄って 기본형은 寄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해서 뒤쪽에 있는 来る라고 하는 동사와 て라고 하는 접속조사로 연결시킨 겁니다. 寄る라고 하는 동사도 뜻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곳과 지금 가장 흡사한 뜻은 뭐 다가서다, 접근하다, 뭐 이러한 뜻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来る가 왔으니까 접근하여 왔다. みもと 예수님 곁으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腰を下ろして. 자, 下ろして 기본형은 下ろす가 기본형인데요. 이 동사는 원래는 내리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밑으로 내려놓는 거예요. 腰を下ろす 한꺼번에 묶어서 강요구, 이것은 관용구로 처리하셔야 합니다. 허리를 밑으로 내려놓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앉다, 座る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앉아서 彼らに 그들에게, 지금 접근하여 온 그들이죠. 教え始められた. 자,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동사 ます형. 教える教えます. 자, ます형에다가 플러스 始める라고 하는 동사 붙여서 복합동사, 뭐뭐 하기 시작하다 이런 형태로 바꾸어줬고, 始める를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이 부분도 역시 존경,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1, 2절 같이 정리하시겠습니다. イエスはオリーブ山に行かれた。そして朝早くイエスは再び宮に入られた。人々は皆みもとに寄ってきた。イエスは腰を下ろして彼らに教え始められた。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에 가셨다. 그리고 아침이 일찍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전에 들어가셨다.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 곁에 접근하여 왔다. 예수님께서는 앉아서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고 계셨을 때, 자, 3절 말씀으로 넘어가시는데요. 3절 말씀도 끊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4절과 제가 같이 묶어봤습니다. すると 접속사, 그러자. 律法学者とパリサイ人が 율법학자와 바리새인이 姦淫の場で 여기까지 끊으십니다. で가 조사이거든요. 場라고 하는 말은 뭐 장소라는 말인데요. 예, 姦淫の場 그래서 간음 현장이라고 보겠습니다. 이게 장소 명사이기 때문에 장소 명사가 오게 되면은 뒤쪽에 で라고 하는 말은 어디 어디에서로 해석하면 좋지요. 捕らえられた 여기까지 끊으시고, 자, 기본형은 捕らえる라고 하는 2그룹 하일단 동사, 잡다, 붙들다. る를 떼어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였는데 이 부분은 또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붙잡히다. 시제가 과거로 바뀌었으니까 붙잡힌 女を連れてきて 여자를, 여인을 데리고 와서 真ん中に立たせ. 자, 真ん中 명사입니다. 한 가운데, 중앙, 복판이라는 뜻이고요. 立たせ라고 하는 동사는 원래는 立つ라는 동사, 일어서다, 서다라는 동사죠. 1그룹 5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고요. せる라고 하는 조동사 붙여서 예, 使役 사역형으로 합니다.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한 가운데 일어서게 하고 4절로 넘어가서 イエスに言った. 예수님께 말했다. 자, 지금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말하는 부분, 뭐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될 텐데요. 이 인용부호는 4절 그 다음 5절까지 하면서 인용부호 5절에서 닫힐 겁니다. 先生, 선생님, この女は 이 여인은 姦淫の現場で, 자, 이번에는 現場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썼네요. 간음 현장에서 捕らえられました. 붙잡혔습니다. 아까 나왔던 捕らえられる 똑같은 수동입니다. 3, 4절 정리해 보실까요? すると律法学者とパリサイ人は姦淫の場で捕らえられた女を連れてきて真ん中に立たせイエスに言った。先生、この女は姦淫の現場で捕らえられました。그러자 율법학자와 바리새인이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데리고 와서 한 가운데 서게 하고 예수님께 말했다. 선생님, 이 여인은 간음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3, 4절 말씀까지였습니다. 자, 한 절만 더 나아가 보실까요? 자, 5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5절 인용부호 닫힌 거 보십시오. 모세와 모세는 律法の中で 율법 안에서 こういう女を, 자, 이 부분을 직역을 하면 こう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라는 부사, 言う 말하다라고 하는 동사, 뭐 부사니까 뭐 당연히 동사를 꾸며주어야 되는 품사는 뭐 당연하고요. 그런데 너무 직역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여인을, 이러지 마시고 그냥 간단히 이러한 여인을. 石打にする까지 끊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기본형입니다. 돌로 치다, 돌로 때리다. 자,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그런데 に라고 하는 말이 생략되어져 있는 거예요. 뭐뭐 하도록, 돌로 치도록 私たちに命じています. 우리들에게 모세 율법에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あなたは 당신께서는 何と言われますか? 뭐라고 言われる 존경 표현을 썼죠? 말씀하실 겁니까? 이 상황에서. 그런데 지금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결코 지금 이것을 예수님께 진정한 답을 듣고 싶어하는 그러한 의도가 절대로 아니에요. 뭔가 예수님에게 지금 책을 잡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만약에 돌로 쳐라 라고 해서 이 여자를 죽이라 이렇게 했다면 지금 현재 상황의 유대 상황은 로마 정권 하에 있는 그런 식민지 역할입니다. 그러면 로마 그 법상 유대인들이 직접 사형을 집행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도 직접 유대인들이 죽이지 못하고 빌라도에게 끌고 간 이유가 바로 그것이잖아요. 자, 그렇고 그렇게 트집을 잡을 것이고, 만약에 돌로 때리지 못하게 한다면 율법에 또 이렇게 위법되는 거 아니냐, 그걸 또 이제 책 잡으려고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로 좋은 의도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5절 정리해 보실까요? 모세와律法の中でこういう女を石打ちにするよう私たちに命じています。あなたは何と言われますか？ 모세는 율법 안에서 이러한 여인을 돌로 치도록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께서는 무엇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일본어는 미래 시제가 별도로 없다고 그랬죠? 아직 예수님의 말씀은 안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형을 썼지만 해석은 미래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8장 공부 시작했는데요. 자, 5절의 말씀까지만 오늘 한번 좀 끊어보시고 다음 시간 6절에서 이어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